안녕하세요. 온라인스피커 김덕주입니다. 11번가 요청이 왜 이렇게 많으신 거예요? 11번은 그냥 막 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전체 매출 기준의 순위권에 지금 못 들어와 있는 사이트 중에 하나입니다. 지마켓 옥션도 뒤로 밀렸지만 그만큼 11번가도 뒤로 밀린 거죠. 그래서 신흥강자다 뭐 이런 것도 없고 뭔가 되게 큰 변화가 있다 이런 게 없는 상태에서 11번가를 왜 궁금해 하시는 거죠? 궁금해 하시니까 근데 일단은 풀어드려야 되니까 11번가도 다른 이제 마켓처럼 랭킹 순위나 이런 것들부터 해서 검색 노출의 기준 뭐 이런 것들 먼저 설명드리고, 그 이후에 등록에 대한 어떤 내용, 그 다음에 이제 광고, 그 다음에 리포트, 요 정도로만 하면 이제 끝날 것 같네요. 한 3개에서 4개 정도 찍어드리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궁금해 하시는가 네, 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길 바래요. 바로 시작해 보시죠. 네, 미리 이제 검색 결과를 좀 쳐놓고 화면을 보게 되실 텐데, 보시면 그냥 검색하고 나온 곳에 아래쪽에 보면 연관 검색어 있고 좌측에 카테고리, 네, 분류의 기준이 나와 있는데 지마켓 옥션이랑 거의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래쪽에 내려오면 고정 광고 하나 있고요. 다음에 CPC가 똑같이 있죠. 쭉 내려오다 보면은 이제 가격 비교라고 하는, 그러니까 11번가의 조금 특이한 시스템 중에 하나인데, 순위권에 들어오거나 판매량이 어느 정도 좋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광고도 어느 정도 사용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그리고 브랜드로 좀 인지가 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런 가격 비교에 이렇게 노출이 됩니다. 매칭이 돼서 꽤 괜찮은 시스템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 고객들이 여기서 검색하고 이게 가격 비교라고 딱 나와 있으니까 이 안에서도 가격 비교를 하려고 되게 노력하는데 뭐 쓸데없는 행동 중에 하나죠. 최저가 구매하기 눌러봤자 어차피 11번가잖아요. 두세 번 왔다 갔다 한 다음에 고객이 어디로 튀어나가냐면 일반적인 가격 비교 쪽으로 나가요. 거기에 최저가가 또 11번가로 찍혀 있다라고 한다면 좋은 영향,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딴 데로 이탈을 하겠죠. 고객은 순환한다. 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파워 상품, 네, 뭐 지마켓에 예전에 이제 플러스 그런 상품들이죠. 고정 광고예요. 내려와서 쭉 내려오다 보면 뭐 이건 필요 없으니까 당신을 위한 컨텐츠도 필요 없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플러스 상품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이제 리스팅 광고인 거예요. 결국에는 고정 광고 두 구좌와 그 다음에 중간에 껴있는 CPC와 그리고 가격 비교라고 하는 조금 특이한 구좌, 그리고 아래쪽에 쭉 내려왔을 때 실제 랭크순, 이 플러스 상품인 거죠. 그죠? 그러면 위로 쭉 올렸을 때 이 랭킹 수는 무슨 기준으로 하는 거야? 라고 이렇게 봤더니 11번가 랭킹 수는 광고 구매, 판매 실적, 검색 정확도 지수를 기준으로 정렬한다. 추천 상품, 파워 상품은 구매 금액 기준, 포커스 클릭 플러스 상품은 구매 금액과 서비스 품질 등을 기준으로 노출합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결국에는 구매 금액 기준이다 라고 하는 건 고정 광고는 당연히 뭐 마감 시간에 가깝게 최고가를 넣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이제 1, 2, 3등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고, 포커스 클릭이나 이제 플러스 상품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리스팅 광고와 CPC 광고는 구매 금액도 중요하지만 고정적이죠. 그죠? 변동은 이제 CPC에만 있는 거고요. 서비스 품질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하는 건 리스팅엔 당연히 이 위에 있는 설명한 뭐 랭크 순에 합당하는 광고 구매 점수, 판매 실적, 그다음 검색 정확도 지수, 요거랑 같이 부합이 된다라는 거 당연한 이야기예요. 그리고 나서 포커스 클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품질을 따지는데 어느 마켓에나 있는 CPC에 가장 중요한 거, 클릭을 받았는데 구매가 일어났느냐, 전환이 좋은 키워드였냐, 뭐 이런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품질이 좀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동일 가격 기준에서 리스팅을 위로 올려주는 이런 형태를 띠고 있다. 뭐 어려운 게 없어요. 똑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랭킹을 조금 더 자세하게 봐야 되니까 11번가 고객센터 쪽에 들어와서 검색창에다 랭킹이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게 나와요. 11번가 랭킹 페이지 정렬 순서는 어떻게 결정되나요? 물어보잖아요. 광고 구매 아까 봤던 거죠. 판매 실적, 검색 정확도가 높은 순으로 정렬이 된다. 그리고 11번가 랭킹은 광고 구매 판매 실적 검색 정확도 점수 기준으로 정렬되며 상품 순위는 1시간마다 갱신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신기하죠? 최근 12시간 내 판매 건수와 판매 금액에 따른 점수. 다른 마켓 같은 경우에는 뭐 짧으면 3일, 그리고 조금 길면 뭐 일주일, 더 길면 한 달까지도 이제 평균으로 보는데 판매 실적을 여기는 1시간 기준으로 이제 갱신이 되면서 최근 12시간 내에 판매 건수와 판매 금액에 따른 점수가 된대요. 그러면 실시간으로 잘 팔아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겠죠. 그죠? 그리고 광고 구매는 뺄게요. 이거 어차피 리스팅 구매해야 된다는 얘기니까 아까 플러스 상품이요. 그리고 검색 정확도는 조금 이따가 볼게요. 그러면 얘를 접어놓고 리스팅 광고 상품의 노출 순위는 어떻게 결정됩니까? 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결국에 여기서부터 읽으면 되죠. 상품 관련 지수랑 판매 점수와 고객 서비스 점수 등으로 상품을 구매한 구매자의 만족도에 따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됩니다. 라고 하는 건 이제 고객 점수를 이야기하는 거, 평가에 대한 이야기죠. 평가도 이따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정확도 지수란 등록되어 있는 상품 정보와 고객이 검색한 키워드의 연관도, 이거 이따 본다 그랬죠. 관심 지수랑 고객의 클릭과 구매 여부 등의 관심 지수가 11번가 랭킹 점수 산정에 영향을 줍니다. 라고 하는 거. 결국 클릭과 전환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것들이 합산이 돼서 적용이 될 겁니다. 라고 이제 나와 있는 거고, 이 밑에 플러스업이라고 하는 건 예전에 이제 포커스 플러스, 프리미엄 플러스 30%, 20% 이렇게 판매 점수에다 up을 시켜주는 뭐 광고의 리스팅이죠. 결국에는 그거는 어차피 돈을 주고 구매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제외 이렇게 시켜놓는 거죠. 판매가 돼야 어차피 저것도 적용을 하는 거니까요. 네, 그래서 아까 보셨던 점수 중에 이제 고객의 어떠한 평가 그리고 판매 현황 뭐 이런 것들을 본다 그랬잖아요. 결국엔 판매자 평점이라고 하는 이 내용이에요. 이거 어디서 보는 건 셀러 오피스에 내려오시면 판매자 정보에 판매자 평점 조회라고 하는 게 있어요. 주문이행이죠. 당연히 이거는 뭐 틀릴 일이 없어요. 당연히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안 하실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100%가 되는 거, 목표는 뭐 95% 이상이어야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죠. 그리고 발송일 준수라고 하는 부분도 이거는 내가 언제까지 발송을 하겠다라고 설정한 그 시간 안에 내가 그거를 그대로 발송을 준수를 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도 뭐 안 하면 이상해지니까요. 당연히 95%이실 거고, 24시간 내 문의응대, 이거 놓치실 일이 있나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운영을 내가 잘하는 판매자다, 그럼 나는 정상적인 판매를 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 이거는 크게 문제가 없는 거죠. 그쵸? 타 사이트 같은 경우에 이 안에 뭐가 있어요? 이 사이에 하나가 더 있잖아요. 배송이죠. 그래서 이게 간선상차가 됐느냐, 그래서 그게 고객이 정확하게 뭐 이 날짜까지 받게 할 예상이었어. 그러면 이 날짜까지 딱 받게 했어. 근데 그러지 못했어. 너는 마이너스야 라고 하는 게 이제 쿠팡인 거고요. 그죠? 그걸 점수제로 가져가는 게 이제 또 네이버인 거고, 요런 식이에요. 그래서 약간 깐깐해지기 시작하는데 아직까지도 뭐 지마켓 옥션 11번가는 그거에 대한 부분은 뭐 책정을 하는 부분이 없죠. 결과적으로 발송을 네가 지켰느냐, 여기까지만 보는 겁니다. 주문이 들어온 거에 대해서. 그리고 그 아래쪽에 있는 등급 신용점수조에 이렇게 클릭하니까 판매 등급 안내 이런 걸 클릭을 해보시면은 등급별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꽤 높죠. 한 개 팔았을 때 분명히 1점 받을 거예요. 300개 이상 포장에 뭐 3천만 원 이상 그러면은 2등급, 뭐 1000개 이상 포장에 그 다음에 5천만 원 매출액을 달성하면은 1등급 이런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메인으로 이쪽으로 주거하는 판매자들은 뭐 갈 수 있는 뭐 이런 어떤 선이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다라고 하면 웬만한 사람들이 11번가 같은 경우에 2, 3등급 안에 머물러 있지 않을까요? 판매를 잘하시는 분들도, 왜냐하면 우선 사이트에서 멀어졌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검색 관련 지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이제 미리 노트북 파우치 검색을 해놨어요. 아래쪽에 내려가서 뭘 봐야 되는 거냐면 결과적으로 이렇게 플러스 상품 쪽에 나와 있는 상품을 하나를 선정을 해서 여기 봤어요. 태블릿 파우치, 노트북 파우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성 가방에 노트북 가방에 노트북 가방이겠지만 태블릿 파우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타 사이트들은 어디로 뺄 거냐면은 결국에는 태블릿 파우치 쪽으로 완전히 빼버릴 거거든요. 그러면 노트북 파우치 쪽에 리스팅에 아까 보니까 나왔던 플러스였죠? 그쵸? 플러스 상품에 이렇게 나왔던 이 판매자가 그럼 태블릿 파우치 검색했을 때도 나오는 거야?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파우치 이렇게 검색을 했어요. 그래서 똑같이 플러스 상품 쪽에 이렇게 내려왔을 때 만약 그 판매자가 보인다라고 하면 이건 진짜 여기는 그냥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다 때려박고 하는 거죠. 상품명을. 그래서 그냥 막 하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거예요. 내려서 이렇게 쭉 보니까 그래, 태블릿 관련한 애들이 막 나오기는 하는데 뭐야 이게? 이게 나왔어요. 그럼 상품 번호가 같은지를 또 봐야 되니까요. 클릭하고서 아래쪽에 쭉 내려와 갖고 상품 번호가 여기 있죠? 뭐 뒷번호만 외울게요. 9102. 아까 노트북 파우치 동일하게 검색해서 이렇게 검색해 갖고 내려온 다음에 플러스 쪽에 나와 있던 그 판매자의 하나를 클릭을 또 이렇게 해보면 상품 번호가 9102 똑같네요. 그렇다라고 하는 건 결국에는 카테고리보다는 뭐예요? 그냥 내가 정확하게 등록하려고 하는 카테고리, 물론 메인 키워드 검색해서 상단에 나오는 플러스 상품의 상단에 나오는 카테고리 기준으로 등록을 하지만 내가 여기에다가 검색 정확도라고 하는 부분을 맞추기 위해서 뭐 타 사이트처럼 정확한 키워드만 넣어야 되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냥 다 넣으라는 거예요. 그냥 다 때려넣고 그냥 노출시키면 나온다라고 하는 거죠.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11번가 같은 경우에 25자 띄어쓰기인가요? 그렇지도 않잖아요. 그러니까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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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가지고 그냥 노출을 시키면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이것처럼 어려운 게 없어요. 그냥 다 넣고 판매하라는 이유는 다른 데 있었던 게 없죠. 100바이트라고 하면 50자를 넣을 수 있는 건데 최대한 많이 넣어갖고 그냥 내가 정확한 카테고리에 등록을 해놓고, 사실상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단품과 그 다음에 옵션 상품을 구분짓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뭘 할 거야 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당연히 옵션 상품이 조금 더 유리한 거고 고전적인 판매죠. 그리고 그걸 기준으로 해서 광고를 여러 군데에 설치를 할 건데 요즘 대세인 뭐 CPC 광고를 그냥 꾸준하게 포커스 클릭만 하셔도 판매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나서 그거를 리스팅으로 내가 플러스를 적용하고 플러스 up을 적용할 건데 늘상 말씀드리지만 플러스 up까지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플러스만 하셔도 충분히 리스팅 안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지마켓 옥션도 요번에 이제 공지 뜬 거 보니까 디지털 가전 처음에 적용했던 곳 빼고는 나머지 사이트 마트, 리빙, 뭐 패션 이쪽을 제한하겠다라고 했던 공지를 철회했죠. 어떻게 보면 약간 한 발 뒤로 물러선 거예요. 그래서 1.0 상품을 동일하게 이제 광고할 수 있다, 뭐 이렇게 공지가 떴는데 그걸 기준으로 보면은 역시나 공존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느 카테고리는 단품을 파는 게 맞고 어느 카테고리는 옵션을 좀 설정해서 구성을 짜는 게 맞고요. 이게 같이 혼용돼져야 우리나라 쇼핑에는 맞는 것 같고, 외국 사례 어떤 성공 사례가 단품이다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무조건 그게 먹힐 거야? 사실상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상품에 정확하게 판매가 어느 게 잘 어울릴까를 보는 게 첫 번째인 것 같고, 그거에 맞게끔 아직까지는 11번가가 잘 그거를 유지를 하고 있고 뭐 리스팅의 어떠한 불균형 뭐 이런 것들을 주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잘 선택해서 등록하신 다음에 광고만 하셔도 판매가 된다. 근데 뭐 항간에 소문이 들죠. 광고에도 뭐 효과가 크지 않다 뭐 이런 얘기도 많고, 그리고 쇼킹딜만 하면 되는데 뭐 다른 걸 왜 하냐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광고는 뒷받침이 돼줘야 됩니다. 뭐 너무 무리한 광고가 아니다라고 하면 충분한 거죠. 그리고 11번가 광고 시스템은 생각보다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리포트 보는 것도 생각보다 잘 돼 있죠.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랭크순에 대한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는 등록, 그리고 그 다음 영상에서 이제 광고, 그리고 마지막에 한 리포트가 될 것 같네요. 그런 식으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